아무것도 없이 시작했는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십사 시간 저를 위해 일해주는 직원이 천 명이 생겼습니다. 오! 무슨 직원이 천 명이냐고요? 네, 눈치 빠른 분들은 이해하셨겠지만 네, 맞습니다. 제가 최근에 상품을 드디어 천 개 올렸습니다. 이 말은 여러분도 할 수 있다는 말이겠죠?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자아자 화이팅! 톰슨가젤의 밥입니다. 후! 최근에 제가 등록한 상품이 드디어 천 개를 넘었는데요. 진짜 이날은 저에게 인상 깊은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항상 궁금했었거든요. 와, 이 천 개를 내가 과연 등록을 할 수 있을까? 천 개를 올리면 어떤 엄청난 반응이 일어날까? 이런 생각으로 꾸준히 꾸준히 상품 등록을 매일매일 했고 드디어 최근에 천 개를 넘겼습니다. <laughs> 궁금하시죠 여러분? 천 개를 넘기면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. 그럼 지금부터 천 개 이상이 됐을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났으며 여기까지 오는데 제가 느낀 경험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큰 변화는 주문량의 변화입니다. 이 천 개를 올리는 과정 속에서 주문량이 계속 증가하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이거는 제가 경험해봤기 때문에 자신 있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어요. 무조건 이 상품을 올리는 이 양에 비례해서 주문량이 늘어납니다. 이거는 진짜예요. 이거는 제가 천 개까지 해봐서 말씀드리는 건데, 기본적으로 다 세팅이 된 상태에서 자기 상품이 없더라도 위탁 상품만 이렇게 꾸준히 올리시면 매출이 증가합니다. 다른 인스타 안 해도 되고 그냥 상품만 꾸준히 등록하셔도 됩니다. 사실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마트 스토어를 처음 하시는 분들 되게 정보가 많아서 혼란스러우시죠? 저희도 그랬어요. 왜냐면 위탁이 좋다, 사입이 좋다, 그 다음에 대량 등록이 좋다, 아니면 상품을 사입해서 사진 찍어서 상세 페이지 수정을 해야 된다, <laughs> 아니다, 카테고리도 뭐 의류가 좋다, 푸드가 좋다, 반려동물이 좋다, 구매 대행이 좋다, 제조가 좋다, 뭐 인플루언서를 활용해야 된다, 유튜브다, 블로그다. 진짜 여기저기에 너무 정보들이 많으니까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되게 많이 헷갈렸어요. 지금 생각해보면 앞서 말씀드린 모든 게 쇼핑몰을 키울 수 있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저희는 처음에 아무것도 몰랐기 때문에 여기서 선택을 해서 하나하나씩 시도를 했죠. 그렇기 때문에 성장하는데 조금 더뎠지만 저희는 확실하게 저희 색깔이 뭔지 알았고 저희가 추구해야 될 방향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생각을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뭐 가진 게 있겠습니까? 저희는 돈도 없었죠. 인맥도 없었죠.
가진 거는 생각해보면 이 열정과 시간 그리고 건강한 신체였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첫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한 게 시장성, 이 시장이 커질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을 했고, 그 다음에 어떤 소비자가 이 상품을 사줄 것인가에 대해서 집중을 했고요. 이 두 가지 선택에서 하나의 카테고리 고르고 그 카테고리에 있는 상품을 다 올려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, 지금의 이 결과를 갖고 올 수 있었습니다. 하다 보니까 되고요. 지금 제가 어떻게 키웠는지 오늘 딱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총 다섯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. 첫 번째, 상품을 매일 꾸준히 다섯 개 이상 올린다. 이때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가야 되는 게 있습니다. 뭐다? 첫 번째, 벤치마킹. 저희보다 잘 파는 사람들 거를 미리 보고 그 사람들 거와 최대한 비싸게 하려고 노력한다. 두 번째, 키워드 검색 잘 하셔야 되고 소비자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세 번째, 네이버가 좋아하는 에스이오 잘 맞추고요. 마지막 네 번째, 그래도 여기서 나만의 쇼핑몰의 장점을 꼭꼭꼭 넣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. 두 번째 단계에서는 아마 팔릴 거예요. 상품이 무조건 팔립니다. 세 번째 단계는 팔리는 상품을 좀 더 차별화하기 위해서 그 상품을 내 돈으로 사서 집에서 사진을 찍고 소품을 이용해서 좀 더 차별화를 줄 수 있도록 노력을 합니다. 네 번째, 그러면 이제 차별화 됐으니까 가격도 좀 조절해보고, 다섯 번째, 이 상품의 마진을 좀 더 파내려 가는 단계로 하시면 지금 저희와 같은 상태가 올 수 있을 건데, 이거 말고 아직 저희가 경험해본 게 지금 많이 없어가지고 더 말씀드릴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처럼 천 개까지 이 단계를 거쳐서 하신다면 톰슨 가젤처럼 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. 그래서 이 천 개를 올렸을 때 좋은 점과 나쁜 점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예, 첫 번째 장점은 웬만한 상품은 제가 다 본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쪽 시장에 형성된 상품을 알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상품이 인기가 많은지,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떤 상품이 인기가 많을 것이다. 이 전반적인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제가 보는 눈을 키울 수 있었던 것 같고, 이렇게 된다면 나중에 제가 상품을 제작을 하거나 새로운 상품을 외국에서 소싱을 할 때 한국 사람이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이렇게 알 수 있는 눈이 생기겠죠. 저는 이거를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하고, 두 번째 장점은 이 천 개를 보관할 수 있는 장소, 저희 어디 있습니까? 없죠? 재고 없이 고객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는 게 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천 개라는 상품이 제 몰의 직원이 돼가지고 이십사 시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말을 합니까? 투정을 합니까? <laughs> 잘하는 놈도 있고 못하는 놈도 있지만 아무튼 그 애들이 꾸준히 나를 위해서 일을 해준다.
라는 게 세 번째 장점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장점만 있냐? 아니죠. 단점도 무조건 있습니다. 단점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품절이 많이 생긴다. <laughs> 이게 진짜 큰 단점입니다. 두 번째, 품절로 인해서 씨에스가 많이 생긴다. 이것도 진짜 큰 단점이네요. 그 다음에 마지막 단점은 특정 어느 날 생각보다 일이 많은 경우가 많다. 이거는 뭐 씨에스도 있을 거고 상품의 품절도 있을 거고 이 마진이 그렇게 크지 않다 보니까 어, 어느 날은 오, 너무 일이 많은데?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. 사람이니까. 저도 그랬고. 하지만 그거를 끝까지 이겨내신다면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도 그렇게 믿고 있고 그렇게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게요, 여러분. 돈도 없는데 뭐 기술도 없어. 근데 저희가 사업을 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겠습니까? 근데 저희는 이 위탁 판매라는 거를 알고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 경험을 통해서 작은 경험치를 만들었고, 이 경험치는 제 인생에서 더 큰 경험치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여기서 사업의 전반적인 과정을 이해했고 저의 궁극적인 목표 또한 더 큰 사업이기 때문에 여기서 얻은 소중한 경험을 다른 곳에 썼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다치지 않고 바로바로 적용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. 사업가로서 변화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고, 저희의 목표가 이 천 개가 아니죠. 이천 개거든요. 이천 개를 달성한 뒤에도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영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톰슨 가젤은 언제나 여러분들의 온라인 사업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마트 스토어 땡겨! 감사합니다.